한 여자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소녀 시절 친척으로부터 성폭행을 당했습니다. 그녀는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하고 스스로 실망하고 낙담하여 이제는 인생이 끝났다라는 생각에 고향을 떠나 타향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또 다른 남자들로부터 성폭행을 당하고 자신은 하나님과 세상에서 버림받았다고 생각하고 이제는 자신의 몸을 팔아서 먹고 살게 되었습니다. 아무런 희망도 없는 절망과 한숨 가운데 그녀의 마음은 찢기고 부서지고 상처투성이가 되었습니다. 세상에 대한 원망과 분노가 차오르기 시작하자 그녀는 자신과 상관없는 사람들에게 욕을 퍼붓기도 하고 저주의 말을 뱉어내기도 했습니다. 순결했던 그녀의 마음에는 어느덧 마귀가 둥지를 틀고 그녀의 영혼을 볼모 삼았습니다. 시간은 그렇게 덧없이 흘러가고 그녀의 삶은 피폐하고 눈빛은 생기를 잃게 되었습니다. 다만 마귀가 요동을 칠 때만큼은 그녀의 눈에 시퍼런 빛이 번쩍였습니다. 그런 삶 가운데서 그녀는 죽고 싶었습니다. 사실 몇 번이나 죽기 위한 시도를 했지만 가까스로 목숨만은 건졌습니다. 이 세상에 자신을 구원해 줄 사람도 자신과 결혼하여 행복하게 해줄 남자도 없다는 것이 한스러웠고 스스로 죽어야 마땅하다고 생각하고 자신과 마찬가지로 다른 사람들도 죽어야 마땅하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녀는 사람들이 하는 말을 듣게 됩니다. 나사렛 사람 예수라는 젊은이가 있는데 이 사람은 선지자래. 에이, 나사렛 같은 험한 동네에 무슨 선지자가 나온다고 그래. 그건 말도 안 돼. 아니야. 그 예수라는 젊은이는 이전에 있던 선지자들과는 급이 달라. 그 사람은 병자란 병자는 다 고치고 심지어는 엘리사 선지자만 고쳤다는 나병 환자들까지 다 고쳐주셨다고 그래. 그뿐인가? 죽은 사람도 살리고 귀신 들린 사람도 귀신을 내쫓고 온전하게 됐다고 그런 얘기가 있다네. 진짜 그게 사실인가? 그러면 그 사람이 혹시 메시아는 아닐까? 그러게, 사람들이 말하는데 그 사람을 엘리야라고 부르기도 하고 뭐 선생님, 선지자, 메시아로 보는 사람도 있다네. 정말 말도 안 되는데 나사렛에서 메시아라? 사람들의 말을 듣고 있던 그녀는 나사렛 예수가 귀신을 쫓아냈다는 말에 자신의 귀가 열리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예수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데 귀신도 쫓아낼 수 있는 것일까? 그녀는 궁금증과 더불어 오랫동안 잊고 있었던 희망이라는 단어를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사실 그녀는 자신이 어느 순간 마귀의 전이 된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자신이 말하지 않는 헛소리가 자신의 입에서 나올 때는 무섭고 두려웠지만 기왕 포기한 인생인데 무슨 소용이 있나 싶어 나오는 대로 말하고 지껄였습니다. 하지만 마귀와 함께 사는 것은 너무나도 싫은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떼어내려고 했지만 스스로 마귀를 떼어낼 수도 없었고 그런 마귀를 쫓아내줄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런 사람이 있다는 것을 듣자 그녀의 마음은 새로운 희망으로 불타오르게 된 것입니다. 그녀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더 듣고 나사렛 예수라는 사람을 어디에서 만날 수 있는지 알고자 했습니다. 사람들이 여기저기서 웅성거립니다. 나사렛 예수라는 사람 들어봤어? 아, 그럼 듣다마다 요즘 세상에 그 사람 이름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 사실 우리 집 막내딸 안나가 심한 열병이 나는데 좋다는 약은 다 써보고 의사들을 만나봤는데 차도가 없다네. 나사렛 예수라는 사람은 모든 병을 다 고친다고 하는데 어디 가서 그 사람을 만나야 할지 알 수가 없네. 아, 이 사람아, 이 갈릴리 바다에서 그 사람 찾는 것은 식은 죽 먹길세. 옆 동네 가서 소문을 들어보게. 소문만 따라가면 만날 수 있을 것이네. 아, 정말인가? 그렇다면 옆 동네를 가봐야겠네. 사람들의 말을 들은 여자는 안나 아버지보다 더 빠르게 달려 옆 동네로 갔습니다. 그 동네 사람들도 온통 나사렛 예수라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로 꽃을 피우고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나사렛 젊은 예수와 어디로 갈 것 같은가? 글쎄, 내 생각은 초막절이 가까우니 당연히 그 사람도 예루살렘으로 가지 않겠는가? 아, 그거 옳은 생각이네, 그려. 예루살렘이 맞아. 그녀는 사람들의 말을 따라 예루살렘으로 발걸음을 향했습니다. 남자들로부터 받은 돈을 허리 전대에 두르고 단지 예수라는 사람을 만나기 위해 예루살렘에 당도하였습니다. 하지만 예루살렘에 왔을 때 그녀는 지체 높은 유대인들의 눈에 금방 띄게 됩니다. 저 여자 좀 봐. 저거 행색을 보니 몸을 파는 여자가 분명해. 그래, 그런 것 같은데. 음, 저 여자를 이용해서 예수를 함정에 빠뜨리는 게 어떨까? 아니, 어떻게 한단 말인가? 아, 간단하지. 내가 저 여자를 하루 품삯으로 사겠네. 내가 저 여자와 함께 있을 때 자네는 저 여자를 간음했다는 이유로 예수 앞으로 끌고 가서 고소하게나. 아, 무슨 말인지 알겠네.
그녀는 생각지도 못한 덫에 걸리고 옷이 다 찢겨진 채로 이제 수많은 군중들 가운데 끌려갔습니다. 사람들이 소리칩니다. 백주 대낮에 간음한 저 여자를 돌로 쳐 죽여라. 이스라엘의 창녀가 있을 수 없다. 당장 저 여자를 죽여라. 부끄러움과 억울한 마음이 한이 없었지만 그녀는 사람들의 함성 가운데 거의 정신이 나간 상태였습니다. 그때 한 사람이 말합니다. 여보시오, 나사렛 예수 선생. 선생이라면 이런 여자를 어떻게 하시겠소? 모세는 이런 여자를 돌로 쳐 죽이라고 했는데 말이오. 나사렛 예수라는 말이 그녀의 귀를 번쩍 뛰게 하였지만 이런 상황 가운데서 그녀는 그 사람의 얼굴을 감히 쳐다볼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절망감과 더불어 이제는 죽음뿐이라는 것을 깨닫고 서러운 눈물만 흘리며 흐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참이 지나고 그녀의 귀에 믿기지 않는 음성이 들렸습니다. 여러분 중에 나는 아무 죄가 없다고 하는 사람이 여기 있다면 이 여자를 돌로 치십시오. 그녀는 이제 돌멩이가 날아오리라 생각하고 몸을 움츠렸습니다. 하지만 한참을 기다려도 돌멩이는 날아오지 않았고 큰 소리치던 사람들의 목소리도 사라지고 넓은 광장에는 찬바람만 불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무슨 일인가 하고 풀어에 쳐진 머리카락 사이로 주위를 둘러보았습니다. 그녀를 함정에 빠뜨리고 끌고 왔던 사람들도 돌을 들고 있던 무수한 군중들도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때 그녀의 귀에 부드럽고 감미로운 음악 소리와 같은 음성이 들렸습니다. 여인이여, 눈을 들어보십시오. 당신을 고소하고 정죄한 자들이 지금 이곳에 있습니까? 그녀가 대답했습니다. 저의 선생님, 아닙니다. 없습니다. 그러자 그가 다시 말했습니다. 여인이여, 다른 사람들이 당신을 정죄하지 않은 것처럼 나도 당신을 정죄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 돌아가고 다시는 죄에 빠지지 마십시오. 그녀는 그렇게 자신이 만나고자 했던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녀의 삶을 파괴했던 죄와 마귀는 이제 그녀에게서 떠나고 그녀는 예수님의 제자로 거듭나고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됩니다. 비록 중간에 넘어지기도 했지만 나사렛 예수의 사랑으로 용감하게 다시 일어섰고 그녀의 회개는 받아들여지고 이제는 아무도 그녀를 정죄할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나사렛 예수를 너무 닮고 싶고 배우고 싶어서 요리하는 것보다 그분의 말씀 듣는 것을 더 사모하였습니다.
그녀는 예수라는 분이 가시는 곳마다 따라다녔고 그분이 하시는 일에 자신의 모든 것을 드렸으며 심지어는 무덤에까지 따라갈 정도로 그분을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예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 열두 제자와 더불어 가장 많이 예수의 사랑을 전한 여제자가 되었습니다. 이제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 절부터 읽겠습니다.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로마서 팔 장은 자신을 중한 죄인이라고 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가장 훌륭한 복음입니다. 흔히 사람들은 어떤 이들의 과거를 끊임없이 들추어내고 그를 공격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사람들과 다릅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흉악한 죄를 지었더라도 진실로 회개하고 그 죄값을 치렀다면 그 죄는 용서받을 뿐 아니라 마치 그 죄가 없었던 것처럼 여겨집니다. 그러한 용서의 개념을 가장 잘 나타낸 제도는 이스라엘의 성소 제도입니다. 사람들은 죄 지은 것에 대하여 매번 번제와 속죄 제사를 통해 죄의 용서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죄가 완전히 없어지고 도말되는 것은 매년 칠월 십일 속죄일입니다. 흔히 대속죄일이라고 일컫는 속죄일의 경험을 가진 사람들은 용서받은 사람의 과거를 말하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속죄일의 경험은 첫째, 두렵고 떨리는 경험이기 때문입니다.
그날 하나님께 자백하지 않고 남겨진 죄는 죽음의 선고를 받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완전히 자신의 심령이 벗겨진 채로 하나님 앞에 나와 죽느냐 사느냐를 판가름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한 두려움을 경험한 사람들이 누구를 정죄하고 과거를 들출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두 번째는 은혜와 감사 때문에 남을 정죄할 수 없었습니다. 사람은 하나님 앞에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요 참으로 무력한 존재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죽음의 땅에서 그들을 구원하시고 복된 도성으로 인도하고 계시다는 것을 알고 있는 그들로서는 감사와 찬양밖에 드릴 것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른 나라 사람들보다 더 의로워서 그들을 선택하셨을까요? 아닙니다. 성경은 아브라함과의 약속을 신실히 지키시고자 하셨던 하나님의 마음이 드러나 있습니다. 그들 또한 죄인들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두 지파의 면면을 보면 유교를 강조하는 우리나라 입장에서 온통 이해할 수 없는 것 투성입니다. 하지만 그런 사람들일지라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의롭다 하시면 아무도 이의를 제기할 수 없다라고 본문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십일 절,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저는 이 말씀을 너무 좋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신다면 누가 우리의 적수가 될 수 있단 말입니까? 위하다의 헬라어 휘페르는 우리를 대신하여 죄의 저주를 받으셨다는 뜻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가 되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을 믿고 회개하는 이들은 그분의 핏값으로 의의 옷을 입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를 살리시기 위하여 자기 아들을 주신 분입니다. 그런 분이 우리를 살리시려고 하시는데 무얼 아끼겠냐 이 말씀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를 살리시기 위하여 아낌없이 주신 분이 우리를 정죄하는 악의 무리에 대하여 참으시겠냐 그 말씀입니다. 과거의 죄 때문에 두려워 떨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회개하고 돌아와 새로운 삶을 살고 있는 그분의 자녀들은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누가 뭐래도 염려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삼십사 절부터 보시면 바울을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뜨거운 가슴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혹 과거의 죄로 인해 정죄하는 이들의 말과 표정 때문에 두려움과 죄책감에 시달리고 있는 성도님이 계시다면 이 말씀으로 인해 용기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분의 자녀가 되기로 결심한 이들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은 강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끊어낼 수 있는 것은 온 우주에 없습니다. 삼십육 절부터 보시면 확실하게 지키는 하나님의 사랑의 도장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때때로 우리는 다른 사람의 말로 인하여 어떤 의도적인 방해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때로는 고난과 죽음을 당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죽음을 뛰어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성도는 모든 악한 것들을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삼십칠 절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이김은 확실한 것입니다. 삼십팔 절 삼십구 절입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네, 하나님의 사랑은 너무 강하여 모든 죄와 어두움을 이기고도 남습니다. 스가랴 삼 장은 아름다운 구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 절부터 보시겠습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여호와의 천사 앞에 섰고 사단은 그의 오른편에 서서 그를 대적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시니라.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하실 때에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는지라. 여호와께서 자기 앞에 선 자들에게 명령하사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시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하시기로 내가 말하되 정결한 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소서 하매 곧 정결한 관을 그 머리에 씌우며 옷을 입히고 여호와의 천사는 곁에 섰더라. 여호와의 천사가 여호수아에게 증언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만일 내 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키면 네가 내 집을 다스릴 것이요 내 뜰을 지킬 것이며 내가 또 너로 여기 섰는 자들 가운데 왕래하게 하리라. 대제사장이라도 그가 가진 죄를 생각한다면 구원을 기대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단은 그를 고소합니다. 하지만 구원자이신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에게 인생을 맡긴 여호수아를 변호하고 나섭니다.
죄의 불 가운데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여호수아는 회개와 믿음으로 여호와를 선택했기에 이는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에 걸맞는 아름다운 옷을 입히고 깨끗한 왕관을 씌워주는 게 당연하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죄악이 제거된 여호수아에게 왕의 권세로 다스리게 될 수 있는 조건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기 사 절에 나오는 제거하다의 히브리어 마하는 기억도 나지 않게 지워 없애버리다라는 뜻입니다. 여기에서 다시 이제 처음 이야기로 돌아가 봅니다. 누가복음 칠 장 삼십구 절입니다. 예수를 청한 바리새인이 그것을 보고 마음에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지는 이 여자가 누구며 어떠한 자 곧 죄인인 줄을 알았으리라 하거늘. 재미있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시대의 소망이라는 책은 그 여자를 성폭행한 사람이 바로 그 바리새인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나 구주께서는 나병에서 치유함을 받은 그 바리새인 시몬을 즉결 심판하지 않으시고 그의 죄를 스스로 깨닫도록 마음의 불을 밝혀주셨습니다. 결론적으로 시몬은 자신의 병을 고쳐주시고 자신의 죄를 용서하신 구주의 깊은 사랑에 진정한 회개와 감사로 무너져 내렸습니다. 마지막 부분이 아주 감동적인데요. 회개함으로 그의 교만은 겸손하게 되었다. 그래서 그 거만한 바리새인은 겸손하고 자아를 희생하는 제자가 되었다. 놀랍지 않습니까? 그 여자도 그 여자의 인생을 나락으로 이끌었던 이 죄인도 회개하고 새 사람이 되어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었답니다. 복음 맞습니까? 복음이 맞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제 자신을 살피시는 사랑의 그리스도의 눈을 쳐다보고 사십시오. 저는 다시 말씀드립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말씀 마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직 감사와 기쁨으로 주님을 찬양하면서 승리하는 저희의 생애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